말 안 할래. 아우, 힘들어.
나 오늘 말씀을 너무 많이 하셨나?
어, 별로. 너 이야기 할까요? 어떻게 전문사님 한번 들어오시겠어요? 응, 갑시다. 지금 보자. 아, 오늘 염하강 철책길 최초로 우리 세 명이 이제 이 코스길 열두 개의 코스 중에 한 첫 번째 길을 가는데 지금 총 십육 코스 킬로미터 중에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으니까 앞으로 한 한 시간 정도 되고요. 예. 어, 저쪽 서쪽이죠. 지금 카메라가 보이는 저쪽인데 해는 넘어갔지만 완전히 넘어간 건 아니고 우리 눈에는 예, 그늘에 가리고, 어, 여기는 지금 강화도 쪽으로 해서, 어, 석양이 지금 이쪽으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늘에 가려서 안 보이죠? 지금은 썰물이죠, 썰물.
예, 지금 있는 이 점은 삼 킬로미터 정도 문수산성 입구가 삼 킬로미터 정도 남은 지점인데 굉장히 그, 어, 가파른 그 계단이고요. 방금 전에 여기 해병대 여기 이제 관련, 어, 사병들이 이곳을 이렇게 관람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군사에 상당히 중요한, 어, 요충지기도 합니다. 뭐 그렇다고 굉장히 군사적으로 무서운 곳은 아니고요. 어, 그리고 앞에 그 강도 지금 아까 시작할 때는 간조였는데, 예, 지금 이제 만조가 돼가지고 물이 분명히 저쪽 남쪽으로 흘렀었는데 지금은 약간 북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거든요.
밀물이었는데
저쪽 북쪽으로. 그런 거 보면 이 강의 양쪽이 바다기 때문에 그 바닷물의 움직임으로 해서 이 강이 전체적으로 어떤, 어, 흐름이 있지 않나 싶고요. 저는 뭐 그것까지는 자세히 모르는 뭐 해양학자도 아니고, 어,
저기 멀리 벌어다 보이는 강화도군요.
예. 예, 저, 그리고 저 봉우리가 마니산이죠. 예, 저 가장 높은 봉우리.
많이 가봤어요, 마니산에?
마니산에 많이 갔죠. 많이 갔는데, 예, 예.
그래도 마니산이?
그리고 이런 곳을 가서 하는 분은 돈을 많이 버실 거예요. 그러니까 마니산을 바라보면서 돈도 많이 버시고, 건강도 많이 많이.
많이 많이 갑시다, 마니산.
아, 원래 그래서 영어에 many many가 많이에서 왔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뭐 많이 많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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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이게 뭐냐. 난 이제 한국에 와갖고 오 년 만에 이렇게 그래도 성과를 냈더니, 그리고 내가 부산에 사업한다는 거를 아무도 몰랐어.
The summer lover is a
내가 이야기 안 했거든.
오메, 메, 메, 메.
winter lover. What will the new year bring, my laddie?
별 생각도 만나시죠.
Where you gonna be
가만히 이게.
출렁다리야, 여기.
when the wild winds blow, my fisherman? Where you gonna be when the wild
이게 염하강,
일 물이에요, 거세지.
염하강 딱
나중에 내가 이제 김포길 나들길 가자 그러잖아. 김포 나들길에 뒤쪽으로 오는 코스가 있어. 그거는 반대쪽이야.
저 보이는 게 툭툭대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오늘은 저 북단에 있는 강화대교 가는 거야.
지금 현재 남은 거리가 십이 킬로미터 예상됩니다. 어디서부터?
일 킬로미터 온 거야?
아까, 아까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온 거 아니야?
아, 그거 지금 이 아니네?
아, 내 대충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응. 십이 킬로미터 정도를 구간해야 됩니다.
아,
<laughs> 벌써부터 아이고 소리가 나오네.
우리 그런 거 생각하면 힘들어. 그냥, 그냥, 그냥 가는 거야. 말하면서. 그러면, 어, 다 왔네. 이랬거든.
<laughs>
여기 가서 이제 제대로, 어? 이쪽을 지났네.
덕포진을 지난 거죠.
내가, 내가 덕포진, 여기 말고 저쪽에 하나 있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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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또 있어.
그래. 그게 더 좋아.
구멍.
타격 후.